계곡이라고 엄청난 유적이 또 하나 있거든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도착했는데 8유로로 들었는데 10유로.
신전의 계곡이라는 곳인데요.
올리브나무.
<gasps> 올리브나무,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던
그리스를 상징하는
아, 맞다, 맞다.
그.
신화에서 많이 봤어요.
전 세계적으로 보아도 가장 완벽한 그리스 신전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건축이에요. 단 하나의 기둥도 완파되지 않은 그런 신전입니다.
아, 저기 앞에서 사진 찍으면 어떤 느낌일까요? 진짜 와.
와.
여러분, 이거는 많이 보지 않았어요? 이 view? 거의 뭐 시칠리아를
우와.
와, 진짜 이거는 그리스
대표하는 모든
우와.
로마 신화에 나오는 한 장면이에요.
이거는 진짜 혜성에서 뭐가, 그러니까 우주에서 뭐가 딱 떨어진 느낌.
와. 떨어져서
작품들의 이 view가 나오잖아요.
우와.
또 왔다 갔는데 인증샷 한번 찍어줘야지.
또 저렇게 찍어줘야 된다고 합니다.
우와.
토르 그 해머 그 가진 아저씨.
맞아.
진짜 가봐야 돼.
그러니까요. 어머, 하늘 색깔 너무 예뻐요.
와,
우와, 저기 꼭대기
와, 이태리 너무 좋다.
가봐야겠다, 진짜.
그리스 문화가 아직 남겨져 있어요.
그쵸?
이거 하나 보러 왔습니다, 오늘. 테아트로 안티코.
여긴 뭐예요?
기원전 3세기에 만들어진 그리스 극장이래요.
어머, 극장이 남아있어요?
네.
고대 극장.
대박.
저게 매표소인 것 같아요. 여기 타오르미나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장관이네요.
진짜 동화 같아요, 동화.
그러니까. 진짜 so beautiful.
와.
진짜 말이 안 나온다.
극장의 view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벌써 떨려. 와.
근데 혼자 다녀도 너무 행복하신 거예요. 볼거리가 너무 많으니까.
감탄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요.
와우, 이게 극장이야.
야, 여기
아니면 글래디에이터 같아요. 글래디에이터에서 경기하는 거예요.
아, 맞아요.
이탈리아에 이런 원형 극장들이 많이 몇 개 존재하는데요. 실제 공연도 하고요.
그래도 여기 엉덩이 한번 붙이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 인위적인 나무보다는 오리지널 돌로 가서 앉아봅시다. 이곳에 이 형태의 건물 말고는 그 어떤 것도 어울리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게 소리가 서라운드로 쫙 펼쳐져 나가서 너무 웅장할 것 같아요.
웅장하게.
여기서 노래 부르고 그러면 공명 현상 때문에 되게 크게 들린다는데 내가 해볼 수가 없다.
살짝 울렸어.
저
야, 공연할 때.
야.
공연할 때 꼭 보고 싶어요, 저도.
저도.
아니, 근데 이태리가 원래 이렇게 하늘이 파란가요? 아니면 날씨가 유독 좋았나요?
특히 이제 시칠리아 같은 경우는 지중해성 기후를 가지고 있기
네.
네.
때문에 더 온화한 지역이죠. 네,
온화한 지역.
딱 좋다.
날씨도 맑고. 네.
네.
근데 이러다 가끔씩 또 소나기 내리고 이럴 수도 있나요?
네, 뭐 그렇기는 한데 뭐 이제 지금 시즌에는 가장 여행하기 좋은 때입니다.
아, 이때다, 이때.
네네네.
오, 오픈런 때.
진짜. 날씨가 다 했다, 정말.
이 시칠리아 땅이 워낙 비옥하고 그리고 지리적으로 요충지였기 때문에 탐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저 성당도 그런 이유 때문에 만들어졌다고 해요.
야, 너무.
엄청 웅장해요. 멋지다는 말이 뭔가 부끄러울 정도예요.
예, 아, 표현은 안 돼요.
네.
표현은.
네, 표현이 안 돼요.
우와, 벽화 하나하나에 정말 공을 많이 들였네.
와, 진짜 화려하다.
아랍, 노르망, 로마, 정말 문화의 용광로인데.
와.
아니, 어떻게 저기 올라가서 천장에 그림을 그렸을까?
그리고 여기에 쓰였던 황금 모자이크의 황금이 2200kg이 된다고 그래요.
야, 2200km.
그거 엄청난 거죠. <laughs>
와. 아니, 지금도 이해가 안 가.
이게 어떻게 저 시대 때.
어떻게 저렇게 만들었을까?
내 말이.
아, 이태리 타워 정신.
아, <laughs>
한국 사람이야.
이태리 정신.
아예 나밖에. 오케이, 출발! 와, 승태가, 와.
괜히 이런 거는 오픈런 하고 싶어요. 그 유럽 중에 뭐, 유럽 중에 최고, 뭐 이런 거는 해보고 싶어요.
그쵸. 맞아요. 도장 깨기 하고 싶어요.
네네.
와, 나 당신들 리스펙합니다, 진짜.
근데 걸어 올라가는 분들도 있네요.
와.
우와.
근데 저렇게 걸어 올라갈 수도 있는데 좀 약간 위험하기 때문에 전문가의 동반이 필요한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460. 거의 다 왔다. 와. No, thank you. 이게 우유로네, 자켓이랑 뭐 이런 거 다.
야, 버스를 타고 또.
와, 2,500m면 진짜 높은 데인데.
와.
우와.
엄청 높다.
진짜 화산재가 그대로 살아있는
그쵸.
진짜 멋있다. 내려다보는 도시들도 멋있고.
한라산이 1900m니까 지금 여기는 2700m예요.
와, 진짜 높은, 네, 지대예요.
1.5배네.
와, 1.5배야.
와.
와,
와우.
야.
진짜 멋있다.
진짜, 와, 한라산이란 색깔이
와.
그쵸? 네,
웅장하고, 뭔가,
이제 갔는데 이제 폭발을 한번 하면.
웅장하고 거대해 보이고 연기를 계속 뿜고 있어요. 근데 자연이 만들어낸 공간이라고 하니까 너무 멋있네요.
맞아요. 자연의 신비죠.
네, 신비롭네요.
아, 자연은 위대합니다, 진짜.
위대해요, 자연이.
네.
와, 위대하다.
그리고 가만히 서 있으면 무릎이 뜨거워, 진짜로. 공간 자체가 많이 핫합니다, 핫해. 요즘 따뜻하네. 그리고
어머, 어머,
야.
이렇게 부서져.
어머. 따뜻하대요, 아직도.
그래서 이런 가루들이, 이런 큰 덩어리들이 부서짐의 결정들이더만.
와,
아, 너무 이쁘다, 하늘.
멋있다.
아, 아기자기하게.
야.
그렇네요.
아니 역시 유주만님의 여행에는 이 관광하고 예술이 함께 이게 담겨져 있어서 좋은 것 같고 시칠리아 보니까 약간 다양한 문화가 섞인 느낌이 좀 들어서.
아, 그러니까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실제로 음식 같은 경우도 이제 그렇고요.
네.
아까 뭐 우리가 건축물이나 이런 걸 봐도
네.
네.
중간 곳곳에 보였던 것들도 다 그런 흔적들이 남아 있는 거죠.
그래, 정말 다양했던 것 같아요. 와, 그래서인지 되게 관광객들의 때가 안 탔다고 해야 되나?
묘한 매력이 있어요.
손이 안 탔다고 해야 되나?
네.
맞아요.
그런 느낌도 있고 동양인들도 많이 안 보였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오픈런 이거 방송 나가면은 시칠리아 무조건 갈 것 같아요.
그러니 갈 것 같은데.
아, 무조건 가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 또 오픈러너 유주만님과
네. 아, 그래. 통화를 해야죠.
와,
영상통화가 준비됐어요.
아, 네네네네.
역시.
들어오세요.
네.
네, 유주만님 안녕하세요.
궁금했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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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이렇게 만나
안녕하세요.
아유, 네. 또
뵙게 되네.
네, 그죠.
인사드리니까 기분 좋네요. 좀 잘 지내고 계시죠?
반갑네요.
아, 네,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아, 네.
네. 네.
지금은 어디 계신 거예요? 몇 시쯤 됐나요?
아, 저는 지금 현재 베네치아라고 하는 이탈리아 북부에 있는 도시에 있고요. 지금 현지 시간으로는 대략 한 새벽 6시 10분 정도 됐습니다.
어머나, 오픈러너를 위해서 새벽부터 기다리셨어요.
와, 베니스. 네, 지금 날씨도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감사해요.
네.
주변 한번 이렇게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그럼요. 잠시만요.
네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야!
오, 아, 콜로세움.
우와, 지금 해가 지금 뜬 지 얼마 안 돼서 색감도 너무
진짜 멋있다. 네.
아직 노을이 남아 있어요.
예쁜 것 같아요.
이 새벽 감성.
와, 너무 아름답다.
아, 진짜 아름답네요.
오늘 날씨 진짜 좋겠다.
와.
와, 너무 이뻐.
어머나, 웅장해라. 아니, 아까 시칠리아로 오픈런을 좀 보여주셨는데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시칠리아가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조금 알려져 있진 않지만 그에 비해 물가는 많이 저렴하고 동시에 살아있는 화산인 에트나를 볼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제가 시칠리아를 다녀왔죠.
그쵸, 그쵸. 음. 아, 역시.
좋네요. 알차게.
현재 코로나 상황은 어떤 것 같아요?
그니까. 궁금해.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나 혹은 박물관 같은 곳들을 들어갈 때를 제외하고는 제가 지금 코로나 시대에 살고 있다라는 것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이곳은 많이 코로나를 극복한 것 같은 분위기예요.
아, 그러네요.
아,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네요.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또 나와주시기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